통통아, 지금 할배하고 통통이밖에 없어? 응? 다 나갔네. 다 나갔어. 다 나갔어, 애들. 응? 아리야, 어디 나갔다 왔어? 누가 엄마랑 다 어디 나갔다 왔어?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어디 갔다 왔대? 어? 밥 먹자. 아리야, 맛있는 거 먹자. 캔 먹자, 캔. 어, 먹어. 어, 먹어. 코나하고 왜 동이하고 다 안 오냐, 서희하고. 이거 안 나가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. 응? 아이고. 맛있지? <laughs> 그래, 할배 거 뺏어 먹어라. 너희들 여기 있냐? 응. 아이고, 이쁘라. 응, 참. 응, 참. 아이고, 예뻐. 자, 나오지 말고 자. 나가지 마. 비 많이 온다. 할배야, 할배야. 밥 넣어줄게. 배달 왔잖아, 엄마가. 코나, 자리, 동이, 아리하고 서희 어디 갔냐? 비 많이 오는데. 아, 아리 여기 있네. 아리야, 밥 배달 왔어. 됐지? 그거 먹어. 비 많이 온다. 오지 마. 됐지? 먹어. 나오지 말고 밥 먹어. 엄마가 그 파, 그 천막 밑으로 갖다 놨잖아. 거기서 먹으면 되겠구만. 엄마가 배달까지 다 했는데.
아니, 배달까지 다 해줬는데 왜 여기 다시 와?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. 다 먹었어? 가자. 안아줄게. 가자, 할배야. 애들 다 지금 저기서 먹어. 일로 와, 가자. 할배 빨리 가자. 엄마 홀딱 젖었다 지금. 엄마도 옷 갈아입어야 된다. 엄마 안아줄게. 애들 안 온다. 비 와갖고. 가자. 안아, 가자. 비 많이 와. 우리 할배 비 맞을까 봐. 빨리 가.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들어가 빨리, 공댕이. 착해라. 다 있었구나. 응, 밥 먹자, 밥 먹자. 밥 먹자. 어여 먹어. 밥 먹어요. 어여 먹어, 어여 먹어. 같이 먹어. 뚱할배 너 차후추로 안 줬다고 지금 안 먹는구나. 차후추로로 바꿔줄게. 아리도 다 먹었냐 벌써? 아리는? 아리는 다 먹었어? 벌써 다 먹었죠? 응? 옛날에는 또 만지기만 하면 도망가더니만 요즘엔 또 엄마 없이 못 산다고 이러네. 응? 엄마가 제일 좋지 뭘 그래. 음. 그걸 인제서야 알았어? 응? 아, 그래도 내가 최고지? 엄마가 최고지 뭘 그래. 할배는야 요즘에 왜 너한테 눈길을 한번 안 주냐? 그냥 뽀뽀만 하고 끝이야.
응? 아유, 쓰러집니다. 쓰러집니다. 아, 아리 너도 여기서 나오냐? 아이고, 저 군영에서 나오네. 아리도. 아리야, 일로와. 쭈루 먹고 가라. 응? 누가 엄마 너 찾으러 나가는 것 같은데? 그렇지 마. 그만 돌아다녀. 오늘 서, 저기 비 와갖고 춥다. 누가 엄마도 저 안에 있는 거 아니야 혹시? 들어가 자요 이제. 아이고, 너 이거 봐. 코나도 그 군영에서 나오네. 아 참나, 그 군영에서 하여튼. 응? 안 자냐? 새벽 네 시야. 빨리 자라. 어, 자. 서희 여기 들어갔다니까. 요 안에 서희 있어. <laughs> 하나. 또 뺏어 먹네. 또 뺏어 먹나. 잠깐만, 코나도 줄게. 그러니까 너는 추루 먹고 싶어서 어떻게 돌아다녔냐 그동안. 어? 일로와. 좀 만져보게. 왜 또 며칠 전에 또 만지게 해주더만. 응? 현타 왔어? 코나야, 안 잡기가 빨리 찾아. 코하자. 응, 코나야. 코나야, 자자. 어여, 코하자. 어여, 코하자. 응? 코하자. 춥다, 오늘 날씨가 비와서. 응? 저, 저 닭국물 먹어라, 너. 닭국물 좋아하잖아. 좀 식었을 텐데. 에이구, 내 새끼. 바람 많이 부는데.
들어가. 그 안에 서희 있다. 그렇지. 들어가라. <clears throat> 그렇지. 들어가라. 그렇지. <clears throat> 아리도 들어가라. 여기에 서희 있다. 자리하고 서희 다 있다 여기 안에. 봐봐. 들어갔니? 잘했어. 빨리 자. 응, 아이고. 아이고, 여 자라. 어여 자, 코에. 먹고 있니? 먹고 있어? 근데 너 옷을 어디다 갖다 벗어놨냐, 할배야? 너 옷 어디 갔냐? 어? 옷 어쨌어? 아니, 왜 얼굴을. <laughs> 너 나와, 옷 입게. 옷 어디다 놨어? 너 할배 너 옷 어쨌냐고? 할배야, 옷 어쨌어? 옷, 옷 찾아와. 아니, 이제 배달을 해줘야 먹어. 응? 아휴. 할배야, 너 옷 어쨌냐고. 옷을 어디다 놓고 이렇게 홀라당 벗고 다니냐? 어? 너 옷 입다가 벗고 다니면 감기가, 감기 와. 얘는 옷을 어디다 놨어? 이게 뭐야? 웬 눈이? 웬일이야 갑자기? 웬 눈이야? 어? 춥다 춥다 할배야. 날이 왜 이래? 잠깐만 눈 좀 쓸고. 야, 통여사 나오지 마. 지금 눈이 이렇게 오는데 왜 나와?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추워. 왜 나왔어? 들어가 어여. 아, 날이 왜 이래? 들어가 들어가. 여기만 멀쩡하네. 어여 들어가. 응. 통통아 들어가. 들어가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너 왜 할배 쭈루 뺏어 먹냐? <laughs> 먹어. 쭈루라도 먹어. 캔을 안 먹으니까 그거라도 먹어. 나가지 마라. 오늘 눈 많이 온다. 너 할배 노란색 옷 찾아와. 너 어디다 놨냐? 노란색 옷. 시도 때도 없이 계속 그냥 뽀뽀만 하려고 그래. 어디가? 할배 어디가?
괜찮아, 괜찮아, 자리야. 통통이 괜찮아, 이제. 괜찮아, 통통이. 통아, 아리야, 코나야, 서희야, 저 배달했잖아. 이거, 이거 먹어, 어여. 눈 많이 와서 오늘 배달했어, 엄마가. 응, 어여 먹어라. 들어갔어요. 밥 먹었지? 어이, 자. 서희는 어딨냐? 저 구, 구퉁에 있냐? 어이, 자라. 코나는 할배 궁뎅이한, 궁뎅이 압사했다. 압사. 압사가 아니라. 아, 할배야, 코나 궁뎅이. 너 궁뎅이 좀 치워야지. 왜 자라. 아가씨, 어딜 이렇게 돌아다니세요? 눈이 이렇게 오는데. 배트가. 어이, 들어가, 어이, 들어가. 어여, 먹어. 지금 아리하고 서희가 없지? 어디 갔어 또 둘이? 아니, 이게 웬일이야. 참나. 너희들이 와야지. 나보러 배달을 해달라고 움직이질 않으면 어떡해. 아리야, 저 뒤에 아리. 아우, 저. 야. 아니, 오늘은 눈도, 눈도 안 오는데 배달 음식. 야, 아리. 코난이야? 응. 저 뒤에 아리 있잖아, 저 뒤에. 저 뒤에 아리. 야, 빨리 먹어, 배달 음식. 또 할배 거기 있냐? 아이고. 서희 볼 까지겄다, 볼 까지겄어. 어이, 차라. 이게 뭔 일이야 도대체. 어? 얘네들이 왜 이래? 야, 너네도 왜 이러냐? 엄마야, 코나, 너 이 시간에 여기를 뛰어다니면 어떡하냐? 어? 야, 정도껏 뛰어다녀야지. 전쟁 나는 줄 알았어. 내려와, 내려와. 아니, 쟤네들 왜 저래?
지금 몇 시인데 지금 저래 쟤네들이. 아리야, 이제 또 아리네. 너가 엄마랑 거기 왜 뛰어다니나 지금. 어? 지금 여섯 시야, 여섯 시. 마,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눈이 또 와. 아유. 너 사료 리필하러 온 거요. 할배 이쪽에 있니? 어, 할배. 할배가 없네. 잠깐만. 너 코, 아리냐, 코나냐? 어, 아리하고 코나. 응. 거기서 뭐 하세요? 응? 식사하세요. 배달 왔어요. 아유. 저기 배달비. 얘들아. 배달비, 배달비. 배달비 주세요. 빨리 밥 먹어. 배달했어, 배달. 빨리 밥 먹어. 밥 먹어. <laughs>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흙 있다, 흙. 진흙. 약간 좀 젖었다. 들어가자. 들어가요. 들어갑시다. 응? 일로 와. 통통아, 일로 와. 할배는 어딨어? 할배 여기 있네. 할배 여기 있네. 우리 할배 여기 있네. 얘네들이 왜 이래? 밥 안 먹니? 어. 너네들 감기 왔구나. 아리가 해치해치 하더니. 약 먹자, 할배야. 코나야. 너네들 그러고 있으면 안 돼. 약 먹어야 돼. 너 할배, 아, 내가 아리가 재채기 할 때 내가 알아봤어야 됐는데. 설마 했는데. 약 먹어야 된다. 이거라도 핥아 먹어야 된다. 잠깐만. 먹어야 된다. 할배야, 코나든 할배든 먹어 빨리. 저 뒤에 아리도 있지? 아리도 안 좋지?
응, 아리한테 쫙 옮았구나. 아이고, 할배는 심한데. 잠깐만.